예, 오늘은 호세아 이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을 때 응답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호세아 이 장을 읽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몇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알아달라, 뭐 그런 겁니다. 뭐를 알아달라는 걸까요? 하나님만이 공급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알아달라, 뭐 이런 것입니다. 오늘 이 음녀가 뭐라고 말합니까? 오 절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떡과 물과 뭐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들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주는 줄로 알고 있더라. 뭐 그런 거죠. 이거 완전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겼을까요? 풍요와 뭐 부요와 열매를 누가 주는 줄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바알이 주는 줄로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나의 바알이라고 바알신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그게 삼 절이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자, 삼 절. 아니요, 아니요. 팔 절 봅시다. 팔 절, 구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팔 절, 구 절 볼게요. 시작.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내가 다 거두어 버리겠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죠. 떡도 물도 금도 은도 다 모든 것 주님께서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거두실까요? 하나님만이 주시는 분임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을 알고 믿는 거잖아요. 어떻게 알고 믿어야 할까요? 하나님만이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공급자가 되신다는 걸 그걸 알고 그렇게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믿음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에 가장 처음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 뭡니까? 아세요? 창세기 가장 앞에 기록된 말씀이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이 창조에 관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여러분, 창조가 뭡니까? 이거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거든요. 그게 창조입니다. 땅을 주셨고 하늘을 주셨고 궁창을 주셨고 물도 주셨고 식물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해와 달과 별과 지혜와 능력과 은혜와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창조라는 것입니다. 그럼 진화는 뭡니까? 진화론이 뭐예요? 주신 분이 없는 거예요. 공급자가 없는 거예요. 다 우연히 생긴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뭔가가 우연적으로 되었다라는 말은 풍성하다는 거예요. 되게 하여튼 결핍된다는 거예요. 아, 우연이 되면 다 결핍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데 그냥 단순히 우연으로만 우발성에 의해서만 고기를 잡는다. 많이 잡아요, 적게 잡아요? 그 넓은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데 어떻게 많이 잡습니까? 적게 잡지요. 결핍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고기를 막 작정하여 가지고 막 몰아주신다, 공급해 주신다. 많이 잡아요, 적게 잡아요? 엄청나게 많이 잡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창조와 진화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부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못 잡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우연에 의해 잡으려고 하니까 못 잡지요. 그 말 그대로 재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깊은 데로 가서 잡으라고, 내가 고기 다 몰아주겠다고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두 배에 가득가득 잡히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창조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시다. 이 명제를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기초는요, 가장 기본은요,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뭐예요? 달라는 거잖아요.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기도를 안 합니까? 늘 말하지만 뭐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는 거죠. 어떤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분이라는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를 못하죠. 그러니 맨 운에 맡기는 삶을 살고 재수에 맡기고 확률에 맡기고 통계에 맡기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사람에게 구하고 엉뚱한 데 가서 뭐 소원 빌고 그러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상숭배고, 그러면 절대로 풍성한 삶을 살 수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 되심을 믿고 그게 그에게 구하는 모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창조를 믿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토픽은 이런 거예요. 모든 걸 주시는 하나님만 그러하기에 사랑하자, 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일종의 감정인데 어떤 감정이냐면 뭐 좋아하는 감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성경에 기록된 사랑이라는 말은 의지하는 감정, 이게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의지하는 감정, 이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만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의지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사랑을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음행을 제거하라 이렇게 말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자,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아멘. 음행을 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음행을 제한다는 게 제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만, 한 분만 사랑하라 그런 거잖아요. 한 분만 의지하라 그런 겁니다. 아내가 남편을 사랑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남편을 단지 좋아한다는 거 아닙니다. 넘어서서 전적으로 남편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거죠. 이게 사실 사랑의 의미라는 거예요. 이러면 결국 이스라엘이 지은 죄가 뭡니까? 하나님을 뭐하지 않은 거예요. 의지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애굽을 의지했잖아요. 바알을 의지했잖아요. 사람과 군대와 돈과 뭐 마병 이런 것을 의지했잖아요. 이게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였고 죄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열두 살 때에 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큰 사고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다리를 절단해야 한다니까 아이젠하워가 이게 믿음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절단하지 않고도 다리가 치료받게 되는 기적적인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후부터 뭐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가 이 차 대전 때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이끌게 되어지는데 그때가 오성 장군이었거든요. 이때도 아이젠하워가 노르망디 상륙작전 하기 전날인가요? 그 전전날인가? 했던 유명한 기도가 있습니다. 상륙작전이 있기 며칠 전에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그 언덕에 올라가서 지휘관들과 다 함께 언덕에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했다라 그래요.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지식과 훈련의 결과를 발휘할 시간입니다. 이 작전의 성공 여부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행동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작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이 차 대전을 성, 성공적으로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통해서 승리로 이끄는 주역이 되어집니다. 전쟁이 다 끝나고 그가 스태그 대령에게 이런 메모를 남겼대요. 고맙소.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라. 뭐 그런 거지요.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갑자기 서거하게 되어서요. 당시 부통령이었던 트루먼이 대통령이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때 수많은 기자가 몰려들어서 소감을 묻습니다. 그러자 트루먼 대통령이 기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기도한다면 여러분 지금 저를 위해 기도를 해 주십시오. 소감을 말해달라 했더니 뭐 해달라 그랬다고요? 기도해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던 뭐 그 대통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요, 누가 기도를 많이 할까요? 가만 보면은요, 기도 제목이 많다고 기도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기도 은사 받은 사람 뭐 막 기도 많이 하겠지, 그것도 뭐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진짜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는 사람, 그냥 항상 기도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만 의지하잖아요. 그걸 또 우리 주님이 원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늘 기도하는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냐? 이런 거예요. 하나님을 자주 찾아주기를 원하시더라. 어떻게 찾아주기를 원하시더라? 자주 찾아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십육 절, 십육 절과 이십삼 절 두, 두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이십삼 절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런 무슨 말일까요? 내 남편이다 이렇게 부를 것이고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부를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불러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사람들은요, 자주 찾는 걸 그 앞에다 뭐를 붙이면 소유격 나의 이걸 붙입니다. 나의 핸드폰, 내 열쇠, 내 안경, 내 교회 이렇게 부를 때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자주 찾는 거예요. 내 핸드폰 자주 찾잖아요. 내 안경 자주 찾잖아요. 내 교회, 남의 교회라고 하면 자주 안 찾습니다. 내 교회 그럴 때는 자주 찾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을 뭐라 부른다고요? 내 남편이다, 또 내 하나님이다 이렇게 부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제는 자주 찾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주님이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가장 많이 부른 사람이 누굴까요? 성경에 찾아보니까 다윗의 시편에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했고 의지했고 하나님을 자주 찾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예수님도 뭐라 그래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뭐라 부르셨습니까? 나의 하나님 불렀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자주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의 하나님, 그건 뭐 찾을 일이 있습니까? 근데 나의 하나님 하면 날마다 부르고 날마다 찾는 거고 날마다 구하는 거겠죠. 그렇게 나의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주 주님을 찾고 어, 부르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다. 공급자이다. 이걸 알고 믿어야 된다. 두 번째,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자. 세 번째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르자. 자주 부르자 그러죠. 자주 찾자 그랬죠. 그러한 기도자, 그런 믿음의 소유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